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 하나님의 약속만으로도 충분하죠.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약속이죠. 오래된 약속, 구약, 새로운 약속, 새 언약, 신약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해서 변함이 없죠. 그 약속 그 자체로 이미 보증수표죠. 그런데 거기다가 하나님 맹세까지 하신 건 뭐죠? 그것은 다시 우리에게 확실하게 하시려고, 확실함의 또 다른 확실함을 하나님이 덧입히신, 이건 도저히 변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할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 다시 말하면 약속과 맹세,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의 근거는 뭐죠? 아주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거짓말할 수 없는 하나님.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은 안 하시는 거예요. 이, 이 사실 앞에서 우리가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십니다. 이 피난처를 찾는, 피난처로 가다, 피난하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마치 우발적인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이 도피성으로 피해가는 것처럼 이런 의미예요. 마치 아브라함이 갈대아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간 것도 도피성을 향해서 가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우리가 어떤 피난처에 간다라는 것은 마치 하나님이 예비하신 도피성, 그 안에 있으면 사람들이 자기에게 보복하는 것을 면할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마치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소망, 우리에게 도피성으로 가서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그런 소망, 이 소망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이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소망을 확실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계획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도피성을 향해 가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맹세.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약속, 이것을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 스스로 맹세하신 것 같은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자꾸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의 의미는 너도 변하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것을 끊을 수 없기 때문에 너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구원의 감격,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 이것에 변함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변하십니까? 성장하는 것 외에 다른 변화는 성서에서 용납하지 않고 있어요. 성장이라는 게 뭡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이 순종하는 겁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의 삶의 의미를 깨닫고 그 일에 헌신하는 겁니다. 이런 게 성장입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예요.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기뻐하고, 더 많이 화평을 위해 노력하고, 더 오래 참고, 더 자비하고, 더 선을 적극적으로 행하고, 더 충성하고, 더 온유하고, 더 절제하고. 신앙의 연륜이 오래돼서 우리가 성장할수록 절제도 더 탁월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사람이 자꾸 나이 들어가면서 절제력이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령의 열매로 더 절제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나이를 역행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만큼 훈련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 감정과 내 판단과 내 생각이 아니라 자꾸만 성령의 뜻에 따르려고 하는 그런 열정이, 또 다른 노력이, 헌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장입니다. 변하지 않는 약속과 맹세로 변하지 않는 확실한 소망을 주신 그분께 우리가 나아가는 길, 마치 도피성을 향해서 도망치는 우발적인 살인자처럼 그렇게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명령, 이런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도피성으로 가서 피해가는 자들의 심정을 생각해 보세요. 도피성에 다다르기 전에 누가 나를 만나서 죽일까? 누가 나에게 보복할까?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가 도피성으로 가는데 잠을 잤겠습니까? 아마 밤새워서 걸어갔을 겁니다. 쉬지 않고 달려갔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이런 마음으로 다름질하고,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경주하는 자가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향해서 나가듯이 그렇게 달려가는 도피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의 마음처럼 내가 살 길은 저것뿐이다 라는 그런 심정으로 달려가는 그런 사람처럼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우리를 성장시켜가는 그런 거룩하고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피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자의 심정, 이 심정을 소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